안녕하십니까, 김진희입니다. 오늘은 아, 그동안에 한 것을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아, 직관한 것을 탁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탁본하는 데 있어서 탁본 재료는 아, 뭐 몇 가지가 필요한데요. 아, 일단 보면은 아, 제일 중요한 게 먹인데, 아, 우리가 시중에서 팔고 있는 그 먹즙은 아, 농도가 너무 진하고, 어, 사용한 재료가 어, 또 다른 먹 아닌 다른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탁본이 정갈하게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먹은 직접 갈아서, 어, 사용을 하는 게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재료로 이제, 예, 이 먹방망이 타포죠. 이게 두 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먹을 아, 묻히는 데 필요하고, 하나는 이게 옮겨서 돌에 찍는 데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타포는 안에 내용물을 뭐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 우선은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아, 좁쌀이라든가 아니면, 아, 톱밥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어, 솜 같은 거, 아, 그런 걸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요 안에, 아, 좁쌀을 넣습니다. 좁쌀을 넣어서, 아, 면으로 한번 싸고 비단으로 한번 싸고 해서 두 번 이렇게 싼 것입니다. 요걸 사용하면 되고요. 물론 이제 요거 크기도, 아, 탁본 대상이 큰 것은 이제 더 크게 말고 더 작은 것은 작게 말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아, 재료가, 아, 이제, 에, 여기에 종이를 집어넣기 위해서 이런 타솔, 솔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제 솔의 종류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옷솔 같은 걸 사용해도 되고요. 이런, 음, 솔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우리가 이제 요 위에 붙이는 종이인데요. 물론 이제 이 종이가, 아, 화선지를 써도, 어, 무방하겠습니다만은, 가급적이면은, 아, 질긴 종이, 그러니까 이제 순지 계통의, 아, 종이가 좋고요. 지금 이 탁본 대상이 굉장히 섬세하기 때문에, 아, 종이가 두꺼운 것보다는 아주 얇은 종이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이제, 음, 이 면에 물론 이 종이 자체에 풀 기운이 있어서 붙기도 합니다만은, 아, 요새 이, 이 돌에는 이 초를 발라 놓기 때문에 약간의 전분이 들어간 풀, 그러니까 이제 제가 풀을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조금 준비를 했는데 전분으로 쓴 풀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 같은 것하고 이제 그러한 것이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설명드린 그러한 재료를 사용을 해서 탁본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아, 탁본할 때는 이제 일단 이물질이 묻어 있지 않도록 브러쉬로 또는 물 청소를 깨끗이 해줍니다. 자, 그럼 먼저 이 탁본 대상의 표면에 아, 열 개 쓴 전분 풀의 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개 풀칠을 한 다음에 자, 이 위에 종이를 올리는데요. 이게 매끄러운 면과 거친 면이 있는데 거친 면이 속으로 들어가고 매끄러운 면이 위에 올라가게 놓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위에 물을 살짝 칠합니다. 자, 그럼 붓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옆면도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인데, 자, 이제 글씨 부분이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요초를 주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어, 솔로 두드릴 텐데요. 근데 이 지금 여기에 바로 솔, 솔로 두드리면 이 종이가 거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 좋은 탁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 다른 헝겊이나 아니면 이렇게 휴지를 놓고 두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으로 충분히 두드려 준 다음에, 자, 지금 아직 이제 물기가 남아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먹을 묻히면 먹이 번집니다. 그래서 물기를 조금 더 제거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두드려서 물기와 요철 부분이 확실히 생기게 해줍니다. 자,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아직 물기가 조금 남아있죠. 그 사이에 아, 여기에 먹을 한번 묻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이걸 바로 찍으면 <laughs> 도장이 생겨서 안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다시 이쪽으로 옮겨서 찍습니다. 바로 찍지 말고 미리 준비한 휴지나 화선지에 먹의 상태를 한번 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 내가 이것을 진하게 뜨고 싶다고 해서 먹을 바로 진하게 묻히면 좋은 탁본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먹을 엷게 묻혀서 여러 번 두드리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 아, 종이가 아, 완전히 마르지도 않고 젖지도 않은 약간의 습기가 가해져 있는 이제 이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아, 탁본을 하는 게 좋은 탁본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아, 먹을 묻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옆에 테두리하고 이 아랫부분에 습기가 더 많기 때문에 먹이 이제 조금 더 진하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런 부분은 습기를 다시 한번 제거해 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요 정도의 탁본 상태, 요것을 우리가 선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선자는 아, 매미 선자인데요. 매미 날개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매미 날개처럼 먹이 열 개 묻어 있죠. 예, 요런 상태를 선탑이고, 여기에서 계속 두 번, 세 번 계속 거듭해서 먹을 입히면, 예, 까맣게 나오고 글씨만 하얗게 나옵니다. 이제 그 상태를 우리가 오금탁이라고 얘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까만 탁본이죠. 그래서 이제, 에, 탁본에 있어서 가장 주안점은 첫 번째는 이 획이 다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 획에 먹이 묻어서 글자가 지워지거나 하는 건 좋지 않은 탁본이고요. 그게 첫 번째 주안점이고, 두 번째는 먹이 가급적이면 전반적으로, 어, 골고루 묻게 하는 게 좋은 탁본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 지금 조금만 더 먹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 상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보면 지금, 아, 내로남불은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아, 이라는 말이다. 해놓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초하루, 어, 날에, 아, 김진희 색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탁본 상태가 지금, 아, 이 여기에 초가 묻어 있기 때문에 이제 돌이 이제 조금 떨어지면서 탁본 상태가 완벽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 탁본하는 방법은, 아, 지금 이와 같은 방법으로 탁본을 하면, 아, 이제 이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꾸 하면, 아, 더 좋은 탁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아, 처음, 아, 칼 잡고 칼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어, 모각하는 방법, 아, 그리고, 어, 창작하는 방법, 그리고 직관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오늘 탁본하는 방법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이것이, 아, 본인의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만 더 좋은 작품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 여기서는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고, 아, 나머지 더 좋은 점은, 아, 더 좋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죠. 제가 첫 시간에 얘기한, 아, 종로 서적에서, 아, 돌아가신 그 평보 선생님의 작품집을 보고 전각에 대해서 처음 음, 감동을 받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요. 그것이 아, 벌써 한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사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 그때의 그 마음의 충격, 그러니까 감동이죠. 그것이 아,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바람이 있다면 지금 글씨 이십일, 아, 이 전각 실기 수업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저와 같은 감동을 받은 사람이 나온다면 아, 저는 그보다 더한 바람이 없겠습니다. 부디, 예, 여러분들의 앞날에 좋은 발전이 있길 바라면서 아, 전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